안녕하세요, 미니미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요, 제가 2018년 12월 30일 날 유튜브에 첫 영상을 올리면서 유튜버가 되었어요. 그로부터 지금 2달이 되었는데요. 구독자 수가 200명이 넘어섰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감사 인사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와! 그리고 저의 미니미TV 소개 영상을 올리지 못해서 제 소개 영상도 겸사겸사 할까 하는데요. 저의 일상적인 모습도 많이 보여드릴 거고 다양한 주제로 구독자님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는 그런 TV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제가 유튜버 생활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.